안녕, 꼬미예요. 오늘은 구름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핫하는 틱톡에서도 나오고 에스엔에스도 나온대요. 그래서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러면 저랑 같이 만들어 볼까요? 고고! 제가 계란을 흰자랑 노른자랑 나눠서 쓸 거예요. 흰자만 쓸 거예요. 이거를 써가지고 이렇게 노른자랑 흰자랑 나눠주었어요. 흰자를 머랭으로 만들어줄 거예요. 이거를 반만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뿔이 됐을 때 이게 완성이 된 거예요. 안 눌러져? 신기하죠? 거품 꺼지지 않게 잽싸게 넣어줄 거예요.
느낌이 완전 좋아요. 동그랗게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동그랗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모양이 예뻐요. 이제 오븐에 구워줄게요. 고고! 점점 노랗게 익어가고 있어요. 그 동화책처럼 구름빵 똑같지 않나요? 완전 슬라임 같아요. 먹는 슬라임. 그럼 이따 봬요. 안녕! 와, 식고 있어요. 엄청 커 보이지 않나요? 이거 동화책에 나오는 그 먹으면 날잖아요. 이걸 실제로도 먹으면 날까요? 한번 이따가 먹어볼게요. 색깔이 달고나 색깔인 것 같아요. 이제 이걸 떼볼게요. 오, 우와, 엄청 말랑말랑하고 가벼워요. 오, 오. 우와, 이거 얼굴만한 것 같아요. 거의 다 가려지죠? 눈, 코, 입. 어때요? 다 가려지나요? <laughs> 우와, 한번 열어볼게요. 음.
우와, 대박. 오. 와, 백설탕 같지 않나요? 이렇게 안에 진짜 구름 모양처럼 생겼어요. 음, 진짜 말랑말랑해요. 여기에서 방방이 뛰는 느낌? <laughs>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 와, 쓸 때 완전 소리가 좋아요. 이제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맛없을 줄 알았는데 진짜 맛있어요. 입에서 사르륵 녹아요. 음, 음. 계속 먹다 보면 맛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. 엄청 재밌었어요. 뭔가 엄청 말랑말랑해서 슬라임인 줄 알았어요. 여러분도 꼭 만들길 바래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오, 말랑말랑해.